안녕하세요. 세종시 올림픽 부동산입니다. 칠월과 팔월 새롬동 새뜸마을은 얼마나 매매 거래되었고 매매 가격은 얼마에 거래되었을까요? 새롬동 일 단지 메이저는 상반기 대비 매매 가격은 상승하였지만 매매 거래량은 줄었습니다. 팔월은 한 건 거래로 거래가 거의 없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십사 층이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으며 칠월은 팔십사 제곱미터 십사 층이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고 백이십 제곱미터 사 층이 팔억 사천오백만 원에 팔십사 제곱미터 십일 층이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 백일 제곱미터 이십 층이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메이저 이 단지는 유월은 열두 건 거래 신고되었으며 칠, 팔월은 매매 가격은 소폭 상승하였으나 거래량은 감소하였습니다. 팔월 오구 제곱미터 일 층이 사억 이천팔백만 원에 오구 제곱미터 칠 층이 사억 칠천구백만 원에 오구 제곱미터 이십 층이 오억 이천만 원에 신고되었으며 칠월은 오구 제곱미터 팔 층이 오억 원에 오구 제곱미터 팔 층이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메이저 삼 단지는 매매 가격은 상반기 유월과 비슷하게 거래되었으며 거래량도 비슷하게 거래되었습니다. 팔월 백 제곱미터 칠 층이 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으며 팔십사 제곱미터 칠 층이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으며 칠월은 칠십사 제곱미터 십이 층이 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롯데캐슬 사 단지는 칠월은 유월과 비슷하게 매매 가격과 매매 거래가 되었으며 팔월은 한 건 거래로 매매 가격은 소폭 상승, 매매 거래가 거의 없었습니다. 팔월 팔십사 제곱미터 구 층이 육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으며 칠월은 팔십사 제곱미터 팔 층이 육억 오천오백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십이 층이 육억 사천오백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육 층이 육억 천오백만 원, 백 제곱미터 팔 층이 칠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메이저 오 단지는 매매 가격 상승과 매매 거래가 꾸준히 거래되고 있는 단지입니다. 팔월은 오구 제곱미터 십 층이 오억 이천만 원, 오구 제곱미터 이십사 층이 오억 삼천만 원, 오십구 제곱미터 삼 층이 사억 팔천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삼 층이 칠억 삼천만 원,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칠 층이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으며 칠월은 백일 제곱미터 십사 층이 팔억 이천만 원, 오십구 제곱미터 십육 층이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메이저 육 단지는 칠월과 팔월에 매매 거래가 없었습니다. 새롬동 칠 단지는 분양 전환 중이며 팔 단지는 임대 아파트입니다. 새롬동 예미지 구 단지는 칠월은 매매 거래가 없었으며 팔월은 두 건 거래 신고되어 소폭의 가격 상승과 매매 거래가 되었습니다. 팔월 백일 제곱미터 이십삼 층이 십억 오천만 원, 백일 제곱미터 십삼 층이 십억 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유월은 백일 제곱미터 십일 층이 구억 육천만 원, 이십이 층이 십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더샵 십 단지는 세종시 대표 단지로 매매 가격 상승과 꾸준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팔월 거래로는 오십구 제곱미터 오 층이 오억 팔천오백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팔 층이 팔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으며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육 층이 육억 원에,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일 층이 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칠월 거래로는 오십구 제곱미터 칠 층이 오억 오천만 원, 오십구 제곱미터 십구 층이 육억 천오백만 원, 구십팔 제곱미터 십이 층이 십억 오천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십 층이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더샵 십일 단지는 간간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 육, 칠월은 거래가 없었으며 팔월 거래로는 팔십사 제곱미터 사 층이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예미지 십이 단지는 매월 꾸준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팔월 거래로 오십구 제곱미터 칠 층이 오억 삼천오백만 원, 칠월 거래로 팔십사 제곱미터 십칠 층이 칠억 구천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십삼 층이 칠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트리스웨이드 십삼 단지는 총 세대수 대비 매매 거래가 많이 되었습니다. 팔월 거래로 팔십사 제곱미터 십이 층이 팔억 사천만 원, 육십구 제곱미터 십육 층이 육억 칠천오백만 원, 육십구 제곱미터 십이 층이 육억 이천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팔 층이 칠억 구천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십삼 층이 칠억 칠천만 원, 칠월 거래로는 육십구 제곱미터 십이 층이 사억 칠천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십팔 층이 칠억 칠천만 원, 육십구 제곱미터 십삼 층이 칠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더샵 십사 단지는 매매 가격이 높아 거의 거래가 없었습니다.
오, 육, 칠월 거래가 없었으며 팔월 거래로 백칠 제곱미터 오 층이 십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새롬동 새뜸마을은 상반기 총 이백칠십삼 건 거래에 칠월은 스물다섯 건 매매 거래, 팔월은 스물여덟 건 매매 거래로 쉰세 건 거래, 세종시 대장동답게 칠, 팔월 비싼 거래를 보였습니다. 상반기 대비 오분의 일 수준의 매매 거래가 되었으며 매매 가격 변동은 미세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림픽 부동산티비 이영옥 공인중개사였습니다.